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살펴볼 거는 가중평균의 원리라고 많이들 접해보셨을 거예요. 뭐 기본서라든지 이제 뭐 어느 강사님들의 이제 인강이라든지 혹은 학원이라든지 뭐 내가 이제 혼자서 알아서 찾아봐서 뭐 알았다든지. 근데 이제 이 가중평균 문제가 나오면 많이 좀 당황하기도 하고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수험생들이. 저 또한 저 또한 뭐 저도 솔직히 예외는 아니고요. 그래서 가중평균이 이제 그런 문제가 나오면 이제는 이 문제를 되게 반기면서 풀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꼭 고득점을 위해서는 합격 또는 고득점, 어차피 고득점이 합격이 가는 길이니까 고득점을 위한 그 개념으로는 꼭 알아야 되는 이제 그 가중평균의 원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가중평균의 원리는 별거 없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무슨 뭐 정의나 이론상으로 엄청나게 막 되게 있어 보이는 그런 뭐 그렇게 막 장황한 그런 개념은 아니거든요. 말 그대로 비교하는 대상의 비율이 1대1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의 평균을 말하고 또 기준이 되는 수치에서 떨어진 거리의 비를 이용해서 비교 대상의 실제 비를 파악하는 원리라는 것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제 나름대로 정제를 해서 이렇게 그 문장을 썼거든요. 이게 뭐 이렇게 보면 막 어려워 보이고 막 복잡해 보일 수 무슨 소린가 하실 수도 있겠는데, 비교하는 대상의 비율이 이제 1대1이 되지 않는다는 거는 우리가 뭐 그런 거 있죠. 남성이 100명이 있고 여성이 100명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성의 평균이 20점이고 남성의 평균이 20점이면 둘이 더해서 똑같이 나눠도 20점이 돼요. 왜냐면 200점이고 각 남성의 평균과 여성의 평균 점수를 이제 명수에 곱하면 2000점씩 나오잖아요. 그 둘이 더해서 4000점이고 그걸 나누기 이제 200명을 해주는 거잖아요. 남녀가 100명씩이니까. 근데 이게 만약에 남자가 100명이고 여성이 200명이고 각각 평균 점수는 20명일 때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럴 때 바로 쓰이는 게 가중평균의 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퍼센티지에서 우리가 이제 그 비율의 거리를 따져가지고 거리를 이제 따져서 비율로 하는 게 이제 가중평균 이제 두 번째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가중평균 원리 맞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제가 표를 하나 만들어 왔거든요. 하나는 산술평균이고 하나는 이제 가중산술평균이라고 해서 그냥 가중평균으로 보시면 돼요. 이거는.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언어논리 자료해석 상황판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제 100점 만점에 이 점수를 얻었어요. 자, 그럼 이제 평균 내는 건 어렵지 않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 제가 여기다 뭐 이렇게 해놨냐면 여러분들 이제 쉽게 보시라고 제 방식들을 이제 설명을 이제 한번 해봤어요. 이게 뭐냐면 언어논리가 67.5잖아요. 자료 해석이 92.5죠. 2.5를 더해주면 70이죠. 자, 그래서 70을 가평균, 그러니까 70은 이제 70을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 왜 70을 기준으로 잡았나요? 라고 하신다면 얘가 가장 점수가 낮잖아요.
얘는 90점이 되겠고 얘는 75점이 되겠죠. 자, 그럼 70을 주고 얘는 70점보다 20점이 많아져요. 왜냐면 90점이 됐으니까 2.5를 줬으니까. 그래서 20점을 해주고요. 얘는 70점보다 5점이 많죠. 그래서 5점을 해주고 나누기 3을 했어요. 왜냐면 세 과목이니까요. 왜 언어 논리는 안 더해주죠 하죠. 언어 논리는 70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에 0이 추가 있는 거죠. 언어 논리 점수 플러스 0. 자, 그럼 이제 25 나누기 3은 3, 8에 24니까 8점을 더하고 3분의 1은 0.33이죠. 그걸 더해주면 78.33. 이것이 우리가 흔히 보는 산술평균으로 볼 수가 있고, 이제 가중산술평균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가중치를 줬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이 세 과목을 이제 공부를 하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시험을 봐서 점수를 얻었는데, 여기서 자료 해석을 10%포인트를 더 주겠다. 언상보다. 뭐 이런 식이죠. 얘는 이제 계산 어떻게 하냐? 쉽습니다. 그냥 이제 이거 곱하기 0.4를 여기다 해주고, 얘네들은 이제 같은 퍼센트니까 0.3으로 묶고, 그럼 얘네들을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 더해주면은 이제 65점, 75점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아니, 이렇게 나눠서 더해주면 140이고 2.5가 남으니까 이제 마지막에서 142.5. 이 소수점 계산이 좀 난감하시면은 실전에서는 뭔가 당황할 수도 있고 뭔가 느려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서 덧셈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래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더해주고 뭘로 나눠요 하잖아요. 뭘로 나눠요 할 수 있잖아요. 그거 당연히 1.0으로 나누면 됩니다. 1.0은 100%죠. 왜냐면 얘네 둘이 더한 게, 얘네 이 가중치 셋을 더한 게 100이잖아요. 이 100을 이제 나눠주면 79.75라는 평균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똑같은 점수였지만 자료 해석의 가중치가 언상의 가중치보다 10%포인트가 높을 때, 더 높게 줄 때 평균이 1점 몇 점이 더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가중산술평균의 원리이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그림을 좀 그림판으로 좀 그려왔는데 최대한 잘 그리려고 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시소의 원리만 기억하라고 이제 제가 써놨는데 맞습니다. 이게 시소의 원리랑 똑같거든요. 자, 시소를 전체 중앙점이라고 이제 볼게요. 자, 그럼 여기에 이제 거리가 10 떨어져 있다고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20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시소의 가장 중요한 뭐랄까 핵심은 뭐죠? 평형이죠. 지금 equilibrium 이제 이 상태, 평형 상태를 이제 나타나는 건데, 아마 공대 나오신 분들은 이제 그 평형이라는 말에 되게 익숙하실 거예요. 평형 방정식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소를 타면 평형을 이뤄야 되는데, 우리 어린 시절 시소를 탈 때 기억하시는, 다 기억나실 거예요. 웬만해서는. 무거운 사람들은 최대한 앞으로 가야 되고, 가벼운 사람들은 최대한 뒤에 가야 이게 평형이 맞죠. 물론 한 명 한 명 1대1 상황에서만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이게 평형이 맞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네, 얘를 100kg로 볼게요.
자, 그럼 이제 100kg 곱하기 10 하면 1000이 되겠죠. 아, 1000kg, 1000kg, 얘를 미터로 그냥 해 놓을게요. 그럼 이제 미터가 되겠죠. 뭐 단위는 그냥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제가 임의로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평형이 되려면 얘의 그 무게 곱하기 거리 값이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당연히 몇이 돼야 되겠죠? 네, 50kg이 돼야 됩니다. 몸무게가. 자, 그럼 50kg가 됐으면 20 곱하면 1000이죠. 자, 그럼 비로소 얘의 거리와 몸무게가 이 중앙점에서의 그 거리가 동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상태, 즉 거리비가 2대 1인 상황에서 평형을 이룬다라는 소리예요. 2대 1은 20m, 10m니까 10으로 나눴어요. 자, 그럼 볼게요. 얘를 A라고 보고 얘를 B라고 볼게요. 자, 그러면 A 대 B는 거리의 비를 말하는 거예요. 2대 1이죠. 근데 몸무게의 비는 몇이죠? 50대 100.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하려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가중평균은 맨 처음에 거리 비를 통해서 첫 번째 구하고, 그걸 그냥 반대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정 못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거리비를 구했는데 그 전체, 즉 여기가 기준점이 되는 수치예요. 나중에 문제를 이따가 풀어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얘는 누구냐면 그냥 있는 게 아니고요. 얘는 어떤 자료에서 기준이 되는 그 기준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얘네들 이제 얘의 자료가 있고 얘의 자료의 기준 그 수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전체가 되는 이 모범이 되는, 아, 모범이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이 전체가 되는 수치에서의 그 차이, 그게 이제 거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중평균 막 할 때 거리의 비, 거리의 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거리비가 2대 1이면 무게비는 1대 2다라는 소리고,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의 핵심은 이겁니다. 얘가 더 무겁죠. 그럼 우리가 자료로 볼게요. 뭐 인구수나 뭐 자료의 뭐 그 데이터의 양, 개수. 자, 많은 게 지금 특징이 보이시나요? 이 기준이 되는 데에서 가깝죠. 이게 바로 가중평균의 핵심입니다. 거리의 비가 짧은, 즉 기준이 되는 수치에서 거리가 짧을수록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율은 더 크다. 결국 얘가 무겁고 자료의 데이터가 더 많다. 다시 설명드리면 이 친구, 이 기준점이 되는 위치에서 가까운 데이터일수록 먼 데이터보다 무겁다. 자료가 많다, 양이 많다, 뭐 인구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제 실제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번 이제 두 문제 정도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뭐냐면은 이건 이제 5급 공채, 2012년에 이제 치러졌던 이제 5급 공채 자료해석 PSAT 문제고요. 민간 경력이 아니라 5급 공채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표는 대학생 1000명을 대상으로 성형수술에 대해 설문을 이제 조사한 결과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고요. 자, 어디에도 인구수의 명수는 안 나와 있고 비율만 주어졌어요, 지금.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비율을 정해서 풀라고 지금 이런 의미죠. 자, 볼게요. 일단은 여러분, 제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이 정석을 알려드릴게요. 가중평균은 사실 가중평균 이런 게 가중평균 문제인데 이거 사실 가중평균이기 전에 정석은 연립방정식 문제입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2원 1차 연립방정식 혹은 3원, 즉 X, Y, Z, Z 이렇게 해가지고 3개냐 아니면 X, Y냐 하는 연립방정식이에요. 이거 연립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남자를 X, 여자를 Y로 볼게요. 자, 그럼 대학생 1000명을 대상으로 한 거죠. 어쨌든 남녀의 합은 1000명이 되는 거죠. 설문조사 한 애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성형수술 희망 응답자가 중요한 거잖아요. 자, 그럼 X의 30%만 응답을 했으니까 0.3x 해주고, 여성은 375죠. 0.375 Y 해줄게요. 이것은 몇 명이냐? 이 전체를 봐야겠죠? 성형수술 희망 응답자의 성별 비율은 전체는 남녀 합친 거죠. 즉 1000명 중에 설문을 했던 1000명 중에 33%, 330명이 희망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거 두 개만 풀면 답이 나오는 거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0.3 곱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1000에 0.3은 300. 그럼 이제 이거 가감법이라고 하죠. 네, 빼주고 더해주는. 그럼 이제 약분되고요. 0.37에서 0.3을 빼주면 0.075y가 되고요. 330에서 300 빼주면 30명이 되고요. 자, 우리 여러분 분수 그 대소 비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0.75는 4분의 3입니다. 그거보다 0이 한 자릿수 늘어가 있죠? 그러면은 40분의 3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답은 나왔습니다. 자, 40분의 3 y는 30입니다. 약분해주면 10이고요. 넘어가주면 y는 네, 400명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학생은 400명으로 볼 수 있고요. 남학생은 그럼 몇 명이죠? 600명으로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이거는 그냥 설문조사를 실시한 1000명의 대학생의 남녀 비예요. 자, 그럼 여기서 희망자들은 이거 곱해주면 끝이죠. 30%는 네, X 다시로 넣을게요. X prime 180명. 이게 남자 성형 희망자, Y prime은 네, 여자 성형 희망자죠. 자, 400에 37.5. 이 375요. 이거 제가 또 말씀드렸는데 제 분수 영상 그 PSAT 대비해가지고 연산 뭐 대수비교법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자, 0.375는 0.125 곱하기 3과 같아요. 0.125는 8분의 1입니다. 곱하기 3을 해주면 8분의 3이 돼요. 소수점 있나요? 없나요? 아닙니다. 이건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외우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이제 이건 8분의 3이죠. 가볍게 8분의 3 여기다 곱해주시면 아주 쉬워져요.
8, 5, 40, 5, 3, 15, 150명. 됐죠, 여러분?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렇게 구해놨어요. 근데 이렇게 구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가중평균의 원리를 쓰겠습니다. 자, 전체 희망자가 33%고 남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거리의 비를 일단 구해봐요. 얘는 30이면 만약에 얘가 뭐 27이면 마이너스 해줘야 되나요? 뭐 어떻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거리의 절대값으로만 보는 거예요. 자, 거리 볼게요. 남자는 33에서 30 빼면 3, 여자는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4.5인데 그냥 4.5 해주세요. 거리의 비기 때문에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자, 그럼 3대 4.5가 나왔어요. 이거 1.5로 약분되죠. 1.5 2대 3. 그럼 남녀의 인구수가 2대 3이네? 아닙니다. 거리의 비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료가 많은 애들이 더 양이 많고 인구수가 많다고 들었죠. 그래서 남녀의 비는 3대 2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1000명이었죠. 3 더하기 2는 5, 나누기 5 하면 200이죠. 따라서 600, 400으로 볼 수 있고 이 600, 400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이거는 나름 수월하게 풀렸지만 모든 문제가 연립방정식으로 쉽게 풀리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중평균의 원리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그래도 기념으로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성형수술을 희망하는 여성 응답자 수 아까 몇이었죠? 네, 150. <clears throat> 남자 180. 틀렸습니다. 자, 설문조사에 참여한 여성 응답자 수 몇 명이었죠? 400명. 그쵸? 그다음에 남자보다 많다. 600명. 틀렸죠? 자, 치아 교정을 희망하는 응답자는 피부도 시술 희망한다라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치아 교정을 희망하는 사람이 남성 25%, 30%, 피부 레이저 시술 30%. 자, 여러분 이거 시각적인 함정이거든요. 그냥 시각적으로 같으니까 얘네도 같겠지 하는 건데, 자, 이거 볼게요. 성형수술을 희망하는 사람만 희망 성형수술 유형에 따라 응답하였고 복수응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말은 여기 더해서 100을 넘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지금 딱 봐도 100%를 넘죠? 그러는 결과 한 명에 하나만 한 건 아니다라는 소리고, 치아 교정이 25%고 여성 30%라고 해도 이게 숫자가 같다고 얘를 했다는 보장은 없어요. 했을 경우의 수는 되게 부지기수로 많고, 그 말인즉슨 25%가 모두 0%거나 25%까지. 그러니까 이제 치아 교정을 한 사람이 25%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도 안 했거나 아니면 그 치아 교정을 희망한 남성이 180명이었죠. 아, 180명. 이게 25%가 4분의 1이잖아요. 그럼 45명이 되겠죠. 이 45명 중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즉 0명에서 45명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여성도 똑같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3번은 틀립니다. 4번 볼게요. 자, 코 성형 희망 남성자는 여성보다 많다라고 했는데, 자, 코 성형 볼게요. 40%, 44%. 자, 남성 180명에서 40%는 몇이었죠? 18 곱하기 4 하면 되죠. 8, 4, 32? 네, 72명.
여성. 자, 여성 150명 곱하기 44% 하면 되죠. 근데 뭐 이거 어떻게 해요? 막 난감해요 하죠. 150의 40%는 몇 명이에요? 60이죠. 4%는 그거보다 한 자릿수 더 적겠죠. 그러면 60 더하기 6이 되겠죠. 그래서 66명이 되고, 문제에서 남성이 여성보다 많다라고 했으니까 결국 얘는 옳은 보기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은 이제 볼게요. 치아교정 희망 여성, 피부 남자 많다라고 했는데 치아교정이 30%, 그 다음에 여성 인구수가 몇이었죠? 희망자가 180명이었죠. 이거랑 피부 남자, 피부 25였죠. 남자 180이었죠. 아, 남자가, 아, 죄송합니다. 얘가 150이고, 그 다음에 남자가 피부가 25, 그 다음에 남자 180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 여러분 뭐 계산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얘네들은 쉽기 때문에 이거 곱해주면 4,545명이잖아요. 왜냐면 얘 퍼센트니까. 얘는 4분의 1 해주면 45고요. 그래서 같거든요. 그래서 틀린 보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표는 2010년 성별, 장애 등급별, 등록 장애인 수 현황을 나타낸 것이고, 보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장애 등급은 1에서 6급으로만 구분되며 미등록 장애인은 없다라고 했고요. 이것 또한 역시 이거는 2013년 5급 공채 PSAT 자료해석 기출문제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기억 볼게요. 2010년 전체 등록 장애인 수의 전년 대비 증가율은 4% 미만이다. 뭐 어디있지? 뭐 어떻게 구하지? 지금 막 되게 막 애매할 수 있어요. 자, 볼게요. 자, 분명히 여성의 전년 대비 증가랑 남성의 전년 대비는 있는데 전체의 전년 대비는 빈칸이에요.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여러분 5.5 더하기 0.5 하면 6이죠. 6 나누기 2 하면 3이죠. 어? 4% 미만이네? 이렇게 넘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 시험을 보신 분들이 지금 되게 오래되셨을 텐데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건 운이 좋은 거지 이게 남성의 수치가 막 바뀌면은 절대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자, 볼게요. 이거 가중평균으로 이제 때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105만 명 정도 되고 얘 147만 명 정도 되죠. 근데 얘를 100만 명으로 보고 얘를 150으로 볼게요. 그러면 50으로 나누면 2대 3이죠. 자, 이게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여성, 남성 장애인 등록 장애인 수가 2대 3의 그 비를 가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전년 대비 증가율을 이제 이 비를 이용해서 해볼게요. 아까 우리가 그 가중치 통해 가지고 제가 그 평균 내는 거 보여드렸죠. 똑같이 하면 됩니다. 여성은 0.5% 곱하기 2 하면 되죠. 그 다음에 남성은 5.5%인데 곱하기 3을 해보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1이고요.
이거 15, 16.5니까 17.5가 돼요. 뭘로 나눠주죠? 2대 3이었으니까 그걸 더한 5로 나눠주죠. 왜 나눠주는지 이해 가시죠? 전체니까요. 그러면 얘를 나누면 3.5 정도 나오죠. 물론 이 수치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거에 근접하게 나올 겁니다. 따라서 4% 미만임을 알 수 있다. 옳은 보기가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여기가요, 이제 여성이 100만 명이고 남성이 400만, 아니 그러니까 남성을 400만이라고 볼게요. 자, 그럼 이제 1대 4가 되죠. 증가율은 똑같다고 할게요. 그럼 이거 얘네 둘이 더하면 3%가 되니까 4% 미만이죠. 하지만 정확하게 가중치를 따지면요, 어떻게 되죠? 0.5 곱하기 1 하면 0.5, 그 다음에 5.5 곱하기 4 하면 네, 22가 됩니다. 결국 이거 22.5가 되죠. 자, 그럼 5로 나눠볼까요? 왜냐면 1대 4 전체 5니까요. 자, 해보세요, 여러분. 4.5가 되죠. 4% 올라가죠. 바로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 가중평균은 항상 비율이 1대1이 아닐 때만 쓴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기념으로 문제 한번 풀어보죠. 자, 고맙게도 두 개의 선지가 지어졌고 1, 2, 3 중에 하나니까 답을 맞출 확률로 올라가겠네요. 자, 볼게요. 자, 전년 대비 2010년 등록 장애인 수가 가장 많이 증가한 장애 등급은 6급이다 라고 했고요. 이 6급은 여기 있네요. 여자, 남자. 근데 우리는 여성과 남성의 전년 대비 증가율과 그 다음에 전체 여성, 남성 합친 이제 그 전년 대비 증가율만 알 수 있지, 몇 급이 몇 명 증가했다는 것은 이 자료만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PSAT에서는 흔하지만 NCS에서도, NCS PSAT형에서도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틀린 보기만 선지가 아니라 알 수 없는 보기도 틀린 선지거든요. 그래서 얘도 틀렸습니다. 와, 고맙네요. 두 개. 리을도 한번 볼게요. 자, 등록 장애인 수가 가장 많은 장애 등급의 남성 장애인 수, 이거 조심해 주시고요. 이게 길거든요. 등록 장애인 수가 가장 적은 장애 등급의 장애인 수의 3배 이상이다라고 했는데, 자, 등록 장애인 수가 가장 많은 장애 등급의 남성 장애인 수를 볼게요. 남성은 이거죠? 38만 9천 명이네요. 그 다음에 가장 적은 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자, 이거 제대로 곱할 필요 없습니다. 자, 12만 명이면 곱하기 3하면 36만 명이거든요. 자, 그럼 4,600명, 그냥 5,000명 봐도 15,000명밖에 안 돼요. 3배를 해줘도. 그럼 36만 명이 있었잖아요. 이거 더해주면 37만 5천이죠. 충분히 넘죠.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맞고요. 이 리을 원래 여기서는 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설명을 어차피 하는 김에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성별 등록 장애인 수 차이가 가장 작은 등급과 가장 큰 장애 등급의 여성 장애인 수의 합은 여성 전체의 40% 미만이다. 막 되게 막 많이 물어보고 복잡하죠. 근데 이런 거는 좀 연습을 하시면 이런 선지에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등록 장애인 수가 가장 작아 보이는 거는 이것도 이제 팁인데, 이 막대 차이가 가장 작은 거 시각적으로 좀 그런 거 이제 하는 것도 팁이에요. 그럼 보면 이게 가장 차이가 적죠. 얘가 가장 차이가 적겠네요.
그 다음에 딱 봐도 얘랑 얘랑 차이가 너무 심해요. 그쵸? 얘가 차이가 가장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보세요. 19만 700명, 20만 3천명, 대략 더하면 39만 4천 얼마. 이런 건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이렇게 콤마 해주고 XXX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 등록 장애인 수의 40% 미만이다. 자, 전체 104만 8천이죠. 감이 오시나요? 이게 4만 8천 적은 100만 명이라고 가정을 해도 100만 명의 40% 미만이죠. 당연히 이거보다 더 많은 거에 40% 미만, 40%가 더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것은 옳은 보기임을 알 수가 있고요. 정답은 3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20여 분 정도 더 빨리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약간 시간이 길어졌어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중평균을 조금 더 쉽고 와닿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좀 여러분들이 좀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가중평균은 비교하는 대상의 비율이 1대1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제 평균을 구하는 원리고요. 기준이 되는 수치에서 떨어진 거리의 비를 이용해서 비교 대상의 실제 비를 파악하는 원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시소의 원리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파악을 해봤듯이 무거운 놈은 항상 기준이 되는 그 값하고 거리가 적습니다. 따라서 어떤 기준이 되는 수치에서 거리가 적을수록 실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알고자 하는 비는 더 많다, 무겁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가중평균 개념 들어주시느라 되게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